황당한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청년들의 황교안과 자유한국당에 대한 불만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지난 3일 수요일에는 대학생들이 원내대책회의를 하는 자유한국당을 찾아 국민무시, 민생외면 자유한국당 해체하라고 항의를 했고, 또 어떤 대학생들은 황교안 구속을 요구하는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57개 청년단체가 자유한국당 규탄 기자회견을 하고 전국 자유한국당사 32곳에선 1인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청년 친화정당이 되겠다고 하더니 청년들에게 버림을 받았군요. 자유한국당이 필리버스터 폭탄으로 청년들을 물먹이기도 했죠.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은 20대 국회가 열린 첫날 1호 법안으로 청년기본법을 발의했습니다. 젊은 층 표심을 잡겠다는 거였죠. 그런데 얼마 전 자유한국당은 자신들이 발의한 청년기본법에도 필리버스터를 신청했습니다. 20대 국회 1호 법안이 왜 아직 국회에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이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는 기회를 필리버스터로 막아버린 겁니다.
그러자 청년들은 무책임하고 모렴치하다, 자유한국당에 묻는다, 도대체 무엇을 위한 정치냐며 화를 냈습니다.
더 웃긴 건 말이죠. 황교안이 11월 19일 단식 직전에 청년들을 만나서 정책을 발표한 적이 있었는데 우리가 청년기본법을 제출했다며 자랑까지 늘어놓았다는 겁니다.
자유한국당이 스스로 이게 다 쇼라는 걸 입증했네요. 자기 발등을 제대로 찍었습니다.
황교안이 청년들을 만났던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 뒷이야기를 좀 더 하자면, 황교안이 청년들에게 청년기본법안 제출한 것을 자랑하면서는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청년기본법을 반드시 통과시키도록 하겠다고 말하면서 청년들이면 박수를 쳐야 한다며 박수를 강요했습니다.
이런 꼰대짓까지 해놓고도 필리버스터로 가로막았단 말이죠. 그리고 또 질의응답 시간에 청년들이 자유한국당을 비판하니까 황교안이 꼭 답해야겠다 싶은 건 동그라미 2개 쳐놨는데 지금 보니까 얘기할 시간이 없어서 다음에 답하겠다고 말하고 도망가 버렸습니다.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제1야당 대표고 대선 주자라니 정말 깝깝해져 오네요. 꼰대 꼰대 왕꼰대 황교안 씨, 차라리 아무 말도 안 하는 게 나아요. 앞으로 가식적으로 청년 친화 정당 이딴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오늘 황당한 뉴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시간 사람아, 황당한 사람아, 제발 이제 그만 사라져 주쇼 주쇼 주쇼. 흔적도 없이.